네이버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영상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이외에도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신차 출고 이후 불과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 정도 떨어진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엄청난 감가율 픽업트럭 차량 한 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형에 약 팔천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적재함 설치 비용까지 신차가 기준 천만 원 정도 떨어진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완탑 적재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슬라이딩 베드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는 전국 최저가인 이천팔백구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여덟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그랜드 화이트, 예쁜 흰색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웅장한 그릴 라인부터 범퍼, 본넷까지 너무나 깔끔한 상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또한 투명한 상태, 백화현상이나 습기 찬 자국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엘이디 데이라이트와 안개등까지 역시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특징적인 부분, 해당 차량은 일반 부품 보증까지 약 이 주 정도 남아있고요. 현재 엔진과 미션 보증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남아있다는 점, 차량에 갑작스러운 문제가 생기더라도 모두 다 무상으로 보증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약 십팔 인치 휠에도 역시 너무나 깔끔한 상태, 주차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 또한 역시 완벽한데요. 리피터에도 역시 손상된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상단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쉽게 올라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캐치 모습 또한 버튼 한번 클릭, 쉽게 이지 액세스 기능으로서 잠금 장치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 가장 중요한 적재함 상태입니다. 역시 원탑 적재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효율성, 실용도까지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게다가 쇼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오픈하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한 적재함 내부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오픈하실 때도 무게하중을 받으면서 한 번에 훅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내려오는 시공까지 모두 완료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위쪽에 있는 커버 같은 경우 큰 힘 들이지 않으시고 쇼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역시 쉽게 오픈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해당 차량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베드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적재하실 때에도 오픈하시기 쉬운 구조 역시 편안한 자세로 모두 적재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베드를 앞쪽으로 당겨주신 후에 짐을 적재하시고 밀어주시기만 하면 역시 쉽게 편안하게 짐을 모두 다 실으실 수 있는 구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게다가 적재함 상태 역시 신차급 차량이다 보니까 너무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외관 상태부터 적재함까지 살펴보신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깨끗한 실내 컨디션도 보여드릴게요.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해당 차량 현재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주행거리는 팔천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경고등 사항 또한 전혀 없는 상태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스티어링 휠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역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급 컨디션답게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계기판 조절 버튼 역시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앞쪽 살펴보시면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기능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있는 내비게이션 버튼 클릭해서 보시면요, 이렇게 디지털 클러스터 화면을 통해서도 송출되고 있는 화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고속 주행하시거나 장거리 주행하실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역시 내비게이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모드 버튼 클릭해서 보셨을 때는요, 디엠비 기능뿐만 아니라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등 휴대폰과 동기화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모두 다 지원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너무나 깨끗한 실내 상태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으로 구성되어 있는 공조장치 모습까지 다이얼 돌려서 작동시켜 주시면요, 바로 시원하게 잘 나오는 에어컨과 히터 기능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삼 단계 그리고 열선 시트 삼 단계 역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열선 시트만 삼 단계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양쪽 시가잭 이 구와 함께 유에스비 슬롯 이 구 포함되어 있는 모습, 휴대폰이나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부족함 없는 상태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기어박스부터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전반적인 내장재 관리 역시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저희가 스페어키까지 한 벌 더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깔끔한 armrest를 펼쳐서 보시면요, 깊은 수납 공간의 모습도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신차급 컨디션의 픽업트럭 차량이기 때문에 역시 오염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열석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겨울철 뒷좌석 탑승자들을 배려한 옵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역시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 오염된 부분, 이염된 부분 또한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상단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뒤 그리고 실내까지 쓰리 채널 블랙박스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의 전차주분이 이렇게 필요한 전자기기 모두 설치해 놓으셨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살펴보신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 엔진과 미션 보증까지 이천이십팔 년까지 모두 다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조용한 중고차에서 엄청난 감가율로 누려보세요. 오늘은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팔만 킬로미터도 아니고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신차급 차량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완탑 적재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슬라이딩 베드까지 짐을 넣고 빼시기에도 굉장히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 차량의 모습이었는데요. 게다가 엄청난 감가율, 천만 원 정도 세이브하실 수 있는 금액으로 신차급 차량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모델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이천팔백구십구만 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렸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이외에도 모든 차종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